공연을 정말 초등학교 사 학년, 오 학년 때부터 했는데 어. 매번 공연장에 오셔서 항상 저만 제일 부족하고 네가 제일 못한다 그러고, 그러니까 참 엄마 앞에만 가면은 제가 좀
어,
네.
모질이가 되는 거예요.
네네. 좀 작아지셨겠네요.
네.
할머니 이제 잠이 다 깼어 이제.
치운다고 막 집 난장판 피워놓고 그리고 밤새니까 당연히.
안 치우게 돼 있니? 아이고 자, 발 디딜 틈도 없이 만들어 놓은. 집에 있는 거 얼마든지 활용해서 쓸 수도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하니까 또 사고 또 사고 하니까 그렇지.
아니 거기서 여기서 그 얘기가 왜 나와?
아이고 그렇게 막 한 바구니씩 있는 것 그걸 놔두고 또 사고 또 사고.
아니
아유 진짜 내가 지겨워. 아유 그래서 나는 너랑 같이 있기 싫어.
나가 그럼. 나가 그럼. 나가 그럼.
저 나쁜 저거 저 말하는 싸가지 좀 봐. 저 말하는 싸가지 좀 봐.
어.
엄마가 나가 있으니까 나는 너무 편해. 혼자서 하고 싶.
그래서 그래서 밥도 안 못 처먹어가지고 병원에 세 번이나 응급실을 다니고 아니? 아유.
엄마가 난리 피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지.
네가 아파서 응? 맨날 붙어 있게 되고 그렇게 된 거지. 그 한 달요, 한 달 동안여 만에 무슨 응? 제가 말썽을 부려도 얼마나 벌.
아우 시끄러워. 지금 아무것도 안 들려 지금.
나는 맨날 겪는 일이었어.
아, 네. 아, 막상 두 분 대화하시는 걸 보니까요. 말씀하신 것보다 조금 더 수위가 높고 어, 좀 심각한 것 같아요.